이번에는 위에 지금 이제 레이저 줄무를 대놨는데 이쪽에 이런 레일을 부착해서 여기에 이제 자바라를 부착하고 그리고 이제 조명을 부착해서 스탠드형이 아닌 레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 자, 이런 칼을 부착하게 되고요. 칼을 부착하게 되고, 그리고 차에 이런 시스템, 펜타그래프라고 하는데, 이거를 부착해서 이렇게 부착해서 이렇게 부착하고, 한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조명을 아래쪽에 달아서 올리고 내리고 하는 시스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기본 자체 무게가 좀 많이 나가요. 무게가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좀 천정이 이제 콘크리트면 가장 좋고, 단순하게 이제 석고텍스나 아니면은 석고보드, 그리고 힘을 지지할 수 있는 게 좀 튼튼하지 않으면 애초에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고 힘으로 이제 좀 내려서 쓰는 이런 구조는 시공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잘못했다가 이 자체가 달아놓고 푹 당겼는데 그대로 우르르 딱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현장에 맞추어서 내가 현장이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할 수 있다는 거 꼭 체크하시고 이 시스템을 만드셔야 됩니다. 레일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나무상을 찾는 작업이 좀 필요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다행히 여기 지금 전공구가 있어서 전공구에 들어가서 안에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네, 들어가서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설치해야 되는 부분은 여기 레일을 나무상에 부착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이는 곳은 좀 찾기가 쉽지만 안 보이는 곳은 이제 안에 나무 찾는 그 기계가 있긴 해요. 근데 기계가 있는데 생각만큼 이렇게 이 부분을 잘 안 찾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면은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다행히 이렇게 지금 현재 체크를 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전공구에서 나무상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거를 찾았어요. 찾아서 그 부분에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 피스, 5mm 피스를 이렇게 박았고요. 그리고 이제 층 자체가 여기는 이제 순수하게 본 철거가 아니고 나무도 하나 더 대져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힘을 좀 많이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4개를 이렇게 2개를 이제 피스를 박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요거는 복스인데 일반 볼트 너트입니다. 볼트 너트를 이용해서 이제 복스를 좀 조아서 이렇게 고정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레일이 이제 힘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야 자발화를 이제 안에 이제 레일카를 달고 그리고 펜타그래프를 부착을 해서 조명을 붙여도 안전하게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힘을 받지 않는 곳에서는 절대로 그냥 꼽으시면 안 됩니다. 그 현장을 꼭 한번 체크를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레일을 이제 꼽았고요. 저 레일에 이제 이거 조명을 달기 전에, 펜타그래프 달기 전에 이렇게 레일을 타고 움직이는 레일카를 부착할 거고, 그리고 요거는 전선고리입니다. 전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잡아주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전선고리를 쏘아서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 걸어두고, 그리고 나서 더 이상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부분을 그래서 살짝 걸어두면 뭐 굳이 꽉 조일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까지만 잡아주면 됩니다. 얘가 더 이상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겁니다. 나가지 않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꼽을 이제 펜타그래프인데, 이제 펜타그래프 해보시면은 여기 한쪽에는 돌기가 조금 이제 튀어나온 게 있고 한쪽에 좀 낮은 게 있어요. 반대쪽에 보시면은 아예 평평하고, 그리고 또 다른 반대쪽에 보면은 높고 낮고 높고 낮고 있습니다. 높고 낮고 하는 부분에 전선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전선 고리를 이렇게 8개 줍니다. 8개 주는데 요거를 지금 현재 한쪽 4개를 꼽았고요. 반대쪽에도 튀어나온 부분에 4개를 꼽으시는 거예요. 꼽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갑니다. 힘껏 보면 살짝 여기 홈 사이에 여기 보면 약간 단차가 있습니다. 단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단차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밀어 넣는 거예요. 힘껏 밀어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꽉꽉 꼽아서 딱 소리 날 때까지 이런 식으로 힘껏 밀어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이건 스피곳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한쪽에 이렇게 케이블 있는 쪽이 있고 케이블 뭉치가 있는 게 있고 없는 쪽이 있어요. 없는 쪽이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없는 쪽이 위에는 여기는 요거를 이제 꼽을 필요 없고 조명 쪽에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순수하게 레일카 쪽에 바로 꼽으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렇게 꼽으실 건데 버튼 눌러서 꼽고 이렇게 조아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조명을 꼽을 수 있도록 하고, 요건 천장 쪽으로 꽂고 이런 식으로 해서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적으로 수면 케이블 꼽는 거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설치한 레일카에 부착을 하겠습니다. 부착을 해서 이렇게 조아주시면 되고요. 일단 반대로 선은 안 보이는 쪽에 하는 게 맞겠죠? 전선이 이렇게 타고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내리겠죠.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내리고. 자, 내릴 때 보면은 그냥은 안 내려가요. 자, 내려가게 되면은 제가 살짝 방향 틀어 볼게요. 자, 틀게 되면 여기에 그 손잡이가 있습니다. 누르면 락이 있어요. 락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내야지 풀립니다. 그리고 요 힘을 버티고 있는 거고요. 올릴 때는 그냥 그대로 올리는 겁니다. 그냥 당기면은 내릴 수도 있겠지만 꽉 안 내려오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걸 힘 누르고 이렇게 쓱 내리세요. 그러면은 이제 깔끔하게 내려옵니다. 내릴 때는 이렇게, 그리고 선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그리고 안전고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안전고리 하나 줍니다. 안전고리 하나 주는데, 자, 이거는 이 방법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 조명 떨어지는 걸 낙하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방법도 있고요. 조명 자체에다가 이제 걸어주는 방법도 있고, 그 손잡이에 보면은 여기 있어요. 손잡이에 보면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걸 조명으로 이렇게 밀어도 되지만 이걸 락이 원래는 눌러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훅을 걸어서 이렇게 늘어뜨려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눌러서 그러면 이제 락이 풀리죠. 이제 그 상태에서 이렇게 좀 쉽게 움직여라. 이 부분에서 쓰는 용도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한번 살짝 당기고, 그리고 뭐 이렇게 조명을 좀 밀겠죠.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베이스. 하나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펜타그래프 보시면 이 간격이, 벽과의 간격이 지금 보이죠? 이렇게 지금 혹시나 조명이나 펜타그래프가 움직일 때 이 간격이 있어요. 레일을 부착할 때 기본적으로 이 폭을 계산하셔야 되는데, 조명이 요 반을 나누었을 때 펜타그래프보다 더 넘어가면 더 뛰어야 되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이제 그 간격을 이제 잡으시면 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 폭은 25cm 정도를 좀 띄었어요. 이 조명도 어느 정도 맞고, 그리고 안쪽, 그리고 이제 레일을 고정하는 나무 상이 23cm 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것 때문이라도 썼는데 딱 맞게 마침 딱 적당한 위치에 상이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이 포인트에 조명을 달게 될 거고요. 조명 달게 되면은 기본적인 높이가 나옵니다. 자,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이 시스템을 쓴다는 것 자체는 조금 층고가 좀 높은 게 좀 좋긴 합니다. 좀 낮으면은 여기서 조명이 달리면은 내가 실질적으로 쓰는 높이가 거의 가슴 높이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층고는 뭐 적어도 한 3m 그 정도까지 되는 곳, 3m 좀 높을 수도 있으니까 2m 50 정도 선에서는 최소한 되는 곳에서는 쓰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레일에 펜타그래프 그리고 이렇게 부착해서 조명과 이 공간에는 이제 랜턴 부착을 했고요. 랜턴을 이제 뽑아서 좌우에 이렇게 조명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배경지가 지금 보시는 정면에 있긴 한데 정면에서 있게 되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 조명 터트려서 일단 뭐 증명 촬영이든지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쪽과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뒤로 밀어서 똑같이 이렇게 뒤로 밀어서 지금 이 조명 같은 경우 조명이 지금 하나는 불이 안 들어오는데 촬영은 돼요. 촬영은 되는데 앞에 할로겐 모델링 램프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주황색 불이 들어오는데 이게 지금 램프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램프가 지금 없기 때문에 이거는 꺼져 있고 이거는 켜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올리고 낮추고 해서 원하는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일을 이용한 레일과 자바라를 이용해서 조명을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또 배경에 대한 시공 부분도 같이 영상을 찍었는데 요거는 편집에 따라서는 같이 올릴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플리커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양한 자료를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